기마대 원악마고요. 포 넘습니다. 저도 차기를 확보하고요. 상이 올라가고요. 차가 한 칸 올라왔고요. 잡아주고 상이 가고요. 차기를 확보해주고 상이 올라오겠네요. 올라오진 않았고요. 수비 잠깐 하고요. 포 넘고 무신결에 이렇게 마가 먼저 나갔으면요, 포가 말을 잡죠. 제가 그렇게 마가 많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마가 나가려면요, 여기 갔다가 와야 돼요. 중포 오고 마 가고. 근데 중포 오면은 좀 수비가 나중에 좀 곤란할 때가 있죠. 이제 마가 올라갈 수 있는데 이쪽 차가 올라갈까요? 이쪽 차가 올라가서 달라고 하면 옆으로 하나요? 여기서 대를 한번 할까요? 대를 피했고요. 한 칸 옆으로 가고요. 상이 없어야 여기를 누르고 마가 이렇게 갈 텐데 그게 안 되니까 좀 불편하죠. 마가 들어오나요? 옆으로 해주고 이렇게 달라고 가면요, 여기 와서 마 달라고 하겠죠. 그래서 말을 좀 빼고 이렇게 달라고 가고. 근데 지금은 이제 상이 없어 가지고요, 여기 누르는 게 좋아 보이네요. 그런 수 괜찮습니다. 눌러보고요. 마가 하나 둘 가서 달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쪽에서 올라와서 지켰고요. 그러니까 마가 이렇게 가면은 말을 빼면서 뭐 지키겠다 이런 수인 것 같아요. 그런 수고, 마가 이쪽으로 갈까요? 그냥 여기 가서 포를 달라? 그것도 괜찮네요. 왕을 옆으로 돌리고 올라갔을 때 포가 넘는다, 이런 수 괜찮은데, 근데 여기 가면은 포랑 여기가 동시에 걸리긴 하죠. 그래서 마가 지금 뒤로 가고요. 마가 갔을 때 차가 오면 좋은데, 차가 막으면 여기도 막고 여기도 막는데 산길이에요. 그래서 차가 이 자리에 올 수가 없다, 이런 수가 되고, 여기 조를 주겠다, 이런 수네요. 아, 차가 있죠. 마달라 그러면 붙이나요? 차가 오나요? 대를 하자고. 여기 대를 피했어야 되나 봐요. 그쵸? 아, 제가 좀 생각을 잘못했네요. 대를 피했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누르는 것까진 좋았는데 지금 눌러가지고 제가 좋은 위치였는데요. 이렇게 되니까 또 한번 누를게요. 그럼 가면은 잡는다, 이런 수네요. 올리고, 아, 가기는 어렵다. 차가 내려와서 말을 달라고 하면 원앙을 만드나요? 그냥 여길 잡을까요? 잡을 때 포가 잡는다. 원앙을 만들었어요. 원앙을 만들었고, 뭐 다시 한번 눌러주고요. 포가 갔다가요, 이렇게 올게요. 이제 중포가 이제 만은 올라갔으니까요. 수비하기가 별로 안 좋으니까. 아, 근데 여기 이렇게 갔다 와야 되죠. 이렇게 가서 차달라고 하고, 뭐 마가 피하던 뭘 하던 돌아올게요.
그쵸. 돌아와 주고. 아무래도 왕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야 수비는 편하니까. 그래서 대를 해줘가지고 제가 좀 안 좋아졌어요. 그때 피했어야 되는데 그 점이 좀 아쉽네요. 이제는 누를 수가 필요가 없으니까 저 내려오고요. 잡나요, 그냥? 또 와서 지켰고요. 안 잡네요. 안 잡는 게 좀 의외라는 생각이 들고. 막아 내려가고요. 여길 옆으로 한다. 일단 옆으로 할게요. 언제든지 잡으면은 안 좋으니까. 마가 다시 왔다가요. 이쪽으로 갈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차가 내려왔고요. 올린다. 잡을 때 마가 들어간다. 일단 내려올게요. 내려오고 뭐 차가 반대로 올 것 같긴 합니다. 여기를 좀 보강하는 게 좋아 보여요. 차가 이렇게 와서 들어오겠다 할 수 있으니까. 그죠. 살을 붙여서 좀 보강을 해주고요.
말을 달라 뭐 이렇게 올 수 있죠. 마가 굉장히 지금 상을 누르니까 불편하네요. 그렇습니다. 일단 사 닫아주고요. 저도 이렇게 하고 포 올라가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대하자고 하네요. 이거는 못 피하네요. 여기 병 잡히니까 피할 수가 없어요. 피할 수가 없고. 근데 수비는 좀 편해질까요? 이렇게 되면? 옆으로 붙이면 마가 이쪽으로 옵니까? 옆으로 한번 붙여볼게요. 마가 이쪽으로 오는지. 이쪽은 뭐 나올 수도 있는데 또 올리니까, 그쵸? 이제는 잡겠다. 근데 올리면 잡을 때, 아, 여기 병이 좀 위험하네요. 병이 좀 위험한데 일단은 상의 가서요. 달라고 해주고 붙이면은 잡고요. 상을 달라고 하고요. 여기 병이 잡혔네요. 결국엔 역전을 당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포가 넘어서 막을 수도 있고요. 뭐 장군의 외통수는 없죠. 일단 잡고 장군 부르면 옆으로 갈 수 있잖아요. 마가 있어서요. 근데 이렇게 쫓아낼 수 있는데요. 부르면 피하고, 뭐 상을 쫓아내려고 그러면 포로 잡으면 되니까 별 문제는 없고. 저도 마장이 있습니다. 뭐 피하면 되고요. 포 장군은 아니니까요. 괜찮긴 하고. 일단 여길 잡을까요? 마장을 부르고 마장을 부른다. 들어온다. 조금 애매하네요. 마장을 부르면, 아니면 여길 먼저 잡고요. 지금은 넘어온다고 바로 포장이 아니잖아요. 그쵸? 포가 가고 마가 잡으면요, 그냥 잡습니다. 근데 잡을 것 같아요. 안 잡으면은 제가 막으면은 이제 수비가 다 되죠, 제가. 그래서 잡을 것 같은데, 그쵸? 그럼 이런 식으로 해주고, 마장을 부르고요. 왕이 들어가면 포가 못 넘어가죠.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면 되고요. 왕을 옆으로 하면 이때 포가 따라가면 포장을 불러도 포가 막으니까 수비가 됩니다. 왕이 그러니까 공격을 하려면 이렇게 올라왔어야 되죠. 올라왔어야 공격이 되는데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막 하고 여기 가면 포가 잡히죠. 지금 점수차가 0.5점 싸움인데요. 그래서 여기 가면은 포가 앞으로 넘겠다 이런 소리네요. 그런 소리니까 교환하자고 하고요. 지금 이제 제 왕 앞에 포가 있기 때문에요. 포 두 개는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올리고 이러면 여기 졸이 고립되죠. 그죠? 포 잡겠다고 하고 포가 앞으로 뭐 넘을 거고. 근데 지금 마가 여기 오면 여기 졸 잡히잖아요. 졸들은 포를 위협할 수가 없어요. 오면은 앞으로 넘어버리니까 위협할 수가 없어서 지금 사실 이제 역전이 불가능합니다. 초나라에서는 역전이 불가능해요. 이렇게 와서 여기 뭐 밀고 들어오는 거 정도인데 여기 졸 하나 잡고요. 일단은 잡고, 그러니까 와도 이렇게 넘어가니까요. 공격이 안 돼요. 포만 있으니까. 여기 밀고 오는 거는 이렇게 해서 피해주면 되고요. 뭐 포가 여기 와서요 다 이렇게 뚫고 들어오겠다 이런 수인 것 같은데 하나 이렇게 하면 되죠. 하나 잡으면 됩니다. 잡고요. 그러니까 이 포를 졸이요 뒤로 못 가니까요. 졸은 후진이 안 되니까 이 포는 뭐 안전하니까 뭐 제가 뭐 할 필요가 없죠.
이제 조라고 사 교환인데요. 교환되면은 장기는 끝납니다. 점수 룰이 있잖아요. 10점이 되면 끝나고. 조리어 사를 그냥 잡는다고 해도 제가 점수가 높아요. 그 정도 차이고요. 못 오죠. 계속 따라가니까. 끝으로 가면 여기 가면은 또 고립되죠. 네, 이렇게 장기가 끝이 났고요. 중간에 여기서 좀 실수를 하신 것 같아요. 여기 갔을 때 이렇게 들어올 때 제가 여길 잡으면 이 마장이 외통이다 생각을 하셨는데 상이 없어지면서 제 마가 그 자리를 들어가니까 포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요, 상이 없어야 여기 다리가 없어야 되죠. 그러면 마장의 외통수인데 그러니까 이런 그림이죠. 이런 그림이면 마장의 외통수잖아요. 못 들어가니까. 근데 제가 상을 잡으면서 다리를 하나 더 만들어요. 그러니까 두 개니까 마장을 불러도 외통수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잡을 수밖에 없죠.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면 수비가 되니까 잡았고요. 포가 넘어왔는데 다행히 바로 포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마장 불렀을 때 저는 여기 들어가면 올라가려고 불렀는데 진짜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포로 계속 공격을 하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해야 되죠. 그럼 저도 뭐 이렇게 해야 되고, 이때 이제 장군을 부르기 시작하면 이렇게 한번 해야 되고 밀고 오는 거 되는데요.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은 뭐 반복수밖에 안 되니까요. 이러면은 또 이렇게 하면 오히려 이렇게 할 수 있죠. 포가 너무, 여길 잡겠네요. 그럼 이렇게 해서 뭐 올리고 그 다음에 제가 움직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왕이 이쪽으로 올라왔어야 되는데 들어가니까 이제 수비가 됩니다. 포가 포장을 부르러 가도요. 포로 막으면 되니까. 사실상 여기에서부터 이제 장기가 끝이 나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이쪽 가서 조를 잡았는데요. 이거 잡아도 됩니다. 이거 잡아도 저도 병 두 개이기 때문에 수비할 수 있어요.
옆으로 해주고 뭐 이렇게 가도 되고요. 초반은 일단 귀마대 워낙마 장기였습니다. 상 올라가고 중간에 좀 제가 아쉬운 부분이요. 여기죠. 여기에서 누르는 것까지 좋았는데요. 대하자고 할 때 대를 안 해줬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조를 달라고 하면 이제는 뭐 피해야 되죠. 조리 이쪽으로 피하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좀 많이 아쉬워요. 만약에 뭐 이쪽으로 피하면은 막아가서 차하고 포를 동시에 오니까 이렇게 교환할 수 있고, 그쵸. 이 대를 안 해줬어야 되는데 이 대를 해주니까요. 오히려 제가 이제 여기까지는 공격하고 있다는 느낌이 좀 있었는데 이제는 수비를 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이 마가 여기를 누르면서 이거 계속 안 잡았는데요. 굉장히 좀 갑갑했죠. 제 입장에서 상이 눌려가지고. 이 잡으면은 제가 마로 잡을 때 포로 잡으니까 2점 손해인데 결국에는 손해를 봤습니다. 이거를 이쪽으로 했어야 되네요. 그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안쪽으로 오면서 잡혔고요. 그래서 손실을 봤죠. 근데 손실 본 이후에 상대방이 여기서 이제 실수가 나와가지고 외통수가 다리가 두 개라서요. 그러니까 상을 먼저 빼고 마가 들어왔어야 되는데 상을 이렇게 빼고요. 그 다음에 마가 빼는 거보다 그냥 여기를 잡는 게 좋은 것 같네요. 잡고 이렇게 들어오면 이건 좀 곤란합니다. 외통수 막기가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요? 그럼 포한테 잡히니까, 그죠? 이렇게 되면 좀 곤란합니다. 살을 옆으로 하면은 포가 또 넘을 텐데, 그럼 이렇게 해야 되고 장군을 부르면 올라가야 되고요. 잡으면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넘어 포장 있어서 이러면은 수비 안 되는 것 같은데요. 그쵸? 이거 뭐 옆으로 왕이 못 가니까요. 뭐 마가 피하면 이렇게 하니까 마가 다시 와야 되고 그냥 이렇게 마 잡히면서 끝나죠. 그러네요. 상으로 여기 먼저 공격했으면 이게 제가 많이 곤란한데요. 상으로 공격한 순간에 수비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마부터 와가지고, 그러니까 수순의 차이죠. 상으로 공격하고 마왔으면 제가 지는데 마부터 오니까 상을 잡으면서 다리가 두 개 돼서 들어갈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을 해서 이제 포가 공격하는 기물은 포 두 개인데요. 포로 막으니까요. 사실상 공격이 어렵고, 여기서 이렇게 대를 하면은 또 달라고 가죠. 올리면은 또 달라고 가고, 이렇게 오면은 포 달라고 할 때 이제 가겠죠. 넘으면은 또 수비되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사실상 장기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